중국 축구는 고스트. 자, 이번 시간에는 중국의 희망 우레이에 대해 한번 말해볼 텐데요. 중국의 자존심답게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라고 생각되는 의외의 10가지 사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바로 고! 현 시점 중국 최고의 공격수인 우레이는 어릴 적부터 상당히 촉망받던 유망주였는데요. 2006년 만 14세라는 정말 어린 나이에 프로 데뷔를 해서 중국 프로축구 역사상 최연소 선수가 됐습니다. 지금은 중국 리그를 대표하는 클럽 중 하나인 상하이 상강은 2000년대 중반만 하더라도 중국 을급 리그, 즉 3부 리그에 있었는데요. 우레이는 2006년 3부 리그에 있던 상하이 상강에서 최연소 프로 데뷔를 했습니다. 중국 슈퍼리그에 등장한 이후 우레이의 득점력만큼은 상당히 꾸준했기 때문에 시즌당 무조건 10골 이상씩은 터뜨렸는데요. 중국 리그에서 뛰는 중국인 공격수 중 단연 독보적이었으며 이름값 있는 외국인 공격수들에 뒤지지 않는 득점력을 선보였습니다. 리지윈이 이후로 약 11년 만에 중국 리그 득점왕을 차지했던 우레이는 중국 선수 중 단일 시즌 최다골을 기록하면서 커리어 최전성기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상하이 상강의 핵심 공격수이자 득점왕을 노리고 있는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레이는 단 한 개의 페널티킥도 차지 않았고 오로지 필드골만 넣어 득점왕을 차지했었죠. 특히 전담 키커가 헐크였기 때문에 우레이도 군말 없이 받아들였던 것 같네요. 19-20 시즌 유로파리그 예선 3라운드 2차전 루체른과의 경기에서 우레이는 전반 3분 만에 득점을 터뜨려 에스파뇰 역사상 가장 빠른 골을 기록하기도 했었죠. 지금껏 순지아의 정쯔 등 중국 축구 레전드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 대륙대회에서 득점한 중국 선수는 전혀 없었는데요. 그치만 우레이가 19-20 시즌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모스크바전에서 선제 결승골을 터뜨려 유럽 대륙대회에서 득점한 최초의 중국 선수가 됐습니다. 라리가에 장청둥이 있었던 적이 있긴 했으나 완전 폭망했기 때문에 거의 뛸 수가 없었고 우레이는 장청둥에 이어 두 번째로 라리가에 진출했는데요. 라리가 명문팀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후반 막판 극적인 동점골을 넣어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최초로 득점한 중국 선수가 됐습니다. 몰아치기를 상당히 잘했던 우레이는 2013 시즌 중국 리그에서 상하이 셴신, 텐진테다, 칭다오 준농과의 3경기에서 해트트릭을 달성했는데요. 이로써 중국 리그 최초로 단일 시즌에 해트트릭 3개를 기록한 선수가 됐었죠. 뭐 지금은 우레이가 나름대로 에스파뇰에 자리잡고 3년째 뛰고 있지만 예전에 중국 선수들이 유럽 무대에 도전했다가 폭망했던 사례가 허다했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구단의 오퍼를 거절했던 적이 있었죠. 어차피 갔다 하더라도 워크퍼밋 때문에 제대로 경기도 못 뛰고 임대를 다녔을 듯하네요.
2019년에 스페인 축협 선정 올해의 아시아 선수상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까볼까?
라리가 내에서 뛰고 있는 아시아 선수들이 대상이었는데 사실상 우레이에게 주기 위한 상이었죠. 고작 5명 중에 그나마 출전 경기 수가 많았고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 아시아 선수상을 받을 수가 있었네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사실도 있고 몰랐던 사실도 있었을 텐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우레이에 대해 당신이 몰랐던 10가지 사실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